느낌 너무 이상해. 짜증나. 나한테 왜 이런 거 시켜요?
잘못 넣은 거 아니에요?
리얼 불량이야. 불량품 샀나봐. 진짜 안 돼요?
꾹 눌러보시겠어요, 계속?
환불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
다행히 찍어는 놨네요.
그러네.
언박싱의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.
그러네.
손목이 되게 아파요. 마우스질을 많이 하면서.
가격은 2,000원.
진짜 싸다. 만져봐도 돼요?
되게 딱딱하네?
<laughs> 물컹할 줄 알았는데.
2,000원짜리.
다음은
좋은 것 좀 꺼내주시면 안 돼요?
제일 비싼 게 5,000원대인 것 같아요.
다이소에서 5,000원이면은 부르주아야.
진짜 비싼 거예요.
잡다한 게 많기는 하네.
시계, 날짜, 온도, 알람, 계산기 기능이 된다고 합니다. 꿀템이네요.
계산기 쓸 일이 은근히 많아가지고.
건전지가 필요할 것 같은데.
아, 건전지 포함.
생각보다는 투박하게 생겼어요. 디자인이.
오, 됐다.
됐다.
오, 작별 아니에요?
너무 슬픈 노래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노래가 나오면.
그러니까요.
시원해,
깨끗하게.
이런 게 언박싱의 맛이죠.
시원해.
연봉 입력해주세요. 아, 입력 못하나? 너무 길어가지고?
제 연봉입니다.
루트 씌워야 되나요? 루트?
여기서 잠시만요.
모자르겠구만.
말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계산기는 이렇게 두드리는 맛이 있는. 작아요. 그냥 막 뭐 이렇게 누르기가 좀.
그래도 소리가 안 나가지고 좋을 수 있겠다.
터치감이 좀 약간 생 고무, 알람.
아, 시간 설정하는 거. 아, 사무실에다가 이렇게 세워놓고 사용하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.
계산기는 비추.
분리가 안 되는 거죠?
망가져. <laughs> 뜯어버리는 거 아니야?
<laughs>
귀엽다.
한 손에 들고 다닐 수 있는 크기의 손소독제. 나를 위한 팁이기도 하지만 남을 위한 팁이기도 해서
달콤한 바나나 향이래요. 네.
꿀템입니다. 바로 이렇게 뜯으면 돼요. 떼어져 있는 거 아니고
역시 다이소. 진짜 바닐라 향 나요.
순간적으로 나는 건지 아니면 계속 지속되는 건지.
이 에탄올 이게 중요하거든요. 62%인데 사람들이 좀 높은 걸 찾기는 해요. 에탄올이 많이 들어가지 않은 대신 달달한 냄새가 나긴 나네요. 인공적인 바나나 향.
먼지 스프레이.
이건 처음 봐요.
키보드 사이사이에 먼지 같은 게 물티슈로 이렇게 해서 닦아도 제거가 안 되잖아요. 내 상사가 깔끔하게 정리를 하네?
공기 나오는 거예요?
네.
PC나 가전제품들이 먼지가 끼게
응.
네.
되는데 이거 뭘로 닦지 말이 안 나는데 키보드나 이런 데는 이거 홈이 있어서.
맞아, 이 틈새에 신박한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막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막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.
음. 오! 오.
우와, 대박.
오.
난리가 나네.
오. 근데 멋있어요.
그거 몰라요? 요즘 그거 유행하는 거 슬라임인가?
아, 뭐, 아,
입체괴물 그거 같이 생겨가지고 젤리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콕콕 찍어가지고 얘를 이렇게 칙칙칙 이렇게 해.
한 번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?
다음에 얘를 마무리로 이렇게 콕콕콕콕 찍어가지고 얘를 좀 깨끗하게 하는 거야.
오, 좋다.
자, 젤리예요. 느낌 너무 이상해. 느낌 너무 이상해. 짜증나. 나한테 왜 이런 거 시켜요? 그러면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오!
대박 사건! 이거 약간 스트레스 해소인데? 야! 스프레이를 칙 한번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먼지들이.
걸리잖아요.
아, 손 씻어야겠다. 괴물이다.
아, 클리닝.
청소 업체예요, 제.
코로나가 그러다 보니까 클리닝이 많네요.
안경, 스마트폰, 안경집에서 주는 천이랑 뭐가 다른지 궁금해서.
스마트폰 항균 적용도 있고 코로나 바이러스에 민감하다 보니까 스마트폰이나 손이 많이 가는데 닦는데도 유용할 것 같아요.
안경이 많이 먼지가 보이나요? 이렇게 더러우면 보일지가 모르겠네. 우와! 오! 근데 얘를 까면 나 약간 마른 헝겊 같은 걸 줄 알았는데 물티슈랑 비슷한 느낌, 되게 얇습니다. 닦아볼게요. 저 오늘 청소부로 출연하는 건가요? <laughs> 얼마 주시는 거예요? 이렇게 청소시키고?
잘 되나요?
엄청 깔끔한 느낌은 없고 자꾸 얼룩들이 <laughs> 닦으면 닦을수록 생기는데 아니에요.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알코올이 좀 이쪽은 좀 깨끗해요. 이거 누구야? 내가 이거 안 속는다 그랬지? 깨끗하게 닦였습니다. 굳이 이게 아니더라도 그냥 그 천떼기 같은 걸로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나왔습니다.
다 털었어요. 필요가 별로 없을 것 같기도 하면서 없으면 맨날 맨날 찾아요.
음.
맞아, 맞아.
한 사람이 갖다 놓으면은 온 팀원들이 와가지고 한 장만, 한 장만, 한 장만.
맞아. 맞아.